어리
삼 일?
오케이, 좋다, 이거.
괜찮아.
이조합 괜찮은데?
나쁘지 않지. 근데 이거 이거 삼 일을 할 필요가 있나 이러면.
아, 예, 있어요.
필요 없고 바티 있으면 필요해.
상관없는?
힐러는.
이거 그냥 바티스 올빵이야.
이거 위도 볼 거 하나 꺼내.
이거 바티
내가 본다.
디바 디바.
위도 디바.
이거 제가 보자.
어, 위도.
깔짝깔짝 되면 될 것 같아. 그냥 오는 거, 오는 거 받아줘요.
인간한 방벽 뒤에서.
위도 반피.
라인 개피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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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필.
방벽 방벽.
레킹볼 개피.
방벽.
총괄.
우리 바티 중, 아니 바티래.
라인 방금 깨졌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예, 레킹.
어!
어, 야, 나, 나 떨어진다, 나 떨어진다.
죽였다 이거.
레킹볼 개피, 레킹볼 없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우리, 우리가.
다시 올라가면 돼.
하나 와요, 하나 와요.
무적 개피.
방금 깨졌어.
무적 개피.
나, 나 없다, 나 없다.
라인 라인 라인.
뒤로 빼자, 뒤로 빼자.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거 궁 좀 써야 돼.
일단 좀
궁 좀 써도 돼. 궁 좀 써도 돼.
네, 저희 오리사 없어요.
망할 때까지 뻐겨야 돼.
저 위네 발수요 있어요, 이메 발수요.
망할 때까지 뻐겨야 돼. 네, 망할 때까지 뻐겨야 돼.
내가 잡았어. 와, 아파.
오리사 느리다, 좀.
야,
위도 궁, 위도 궁.
아, 저기, 저기.
아나 아나 컷.
뒤에, 어, 레킹볼 있어.
위도, 위도 돌았어.
야, 너.
그 오리사 같이 잡아봐.
그냥 문제 시작했다 이거.
나 힐
천천히 천천히.
저 공 있어요.
야, 우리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거점, 거점, 거점.
안 해줘.
한조컨, 한조컨.
거점에 겐지.
저 찾았어요.
거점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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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나이스.
나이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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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나, 오른쪽 방에 필.
안 하겠어 안 하겠어.
아나, 오른쪽 방.
혼자 가지마. 지시 혼자 가지마.
여기 있다.
나 없어.
어쩌다.
나 없어. 나 없어. 어, 벌써. 야, 앞으로 살짝. 아니.
리퍼.
뒤에 뒤에 레킹볼 레킹볼.
리퍼 뒤돌았어, 리퍼 뒤돌았어.
또 뒤돌았어.
어, 뭐야. 저 빠져.
아니, 다시 간다.
레킹볼 개피, 레킹볼.
왜?
뭐야, 리.
빨려봐.
딸피, 딸피, 레킹볼, 개딸피.
리퍼 밀쳤어요, 뒤로. 뒤에 있어.
다시 가, 다시.
리퍼, 리퍼, 리퍼.
아우, 씨.
리퍼하고 라인 밀쳤어. 라인 궁 있어.
아, 니가 누구 이제
라인 부숴봐, 라인 부숴. 라인 컷.
나노 겐지 온다.
뽕겐.
개딸피, 개딸피. 개딸피.
잡아봐, 잡아봐, 잡아봐. 무적기야, 무적기. 아.
개딸피, 아.
나이스.
아, 괜찮아.
그래.
한주로.
한쪽 컷 한쪽 컷.
나이스.
아, 좀
에, 레킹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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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볼.
라인 딸피? 어, 뭐하는 도대체.
레킹볼.
아나 원피?
아.
나이스. 아, 이거 괜찮아.
안 죽었어.
이거 궁 낭비야.
이거 막아다 막아.
나이스 하나 버렸어.
오씨. 일 한 번만, 맥크리 일 한 번만.
안 보여. 오케이, 됐다. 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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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먹었어요.
나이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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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살기 위한 몸부림 중 하나.
겐지 컷.
아, 안 하겠어, 안 하겠어.
왼쪽에 왼쪽에 리퍼랑 뭐 아까 왼쪽에 리퍼랑 뭐
이 감사.
이제 반피.
왼쪽으로 오나? 왼, 왼쪽이다, 왼쪽.
왼쪽으로 많이 오는 것 같다.
정면 맥크리.
정면 맥크리하고. 아, 힐 밴 다 먹었다.
야, 힐 밴 많다.
저 자요. 디바 잔다.
아, 미친.
정면 맥크리.
나이스.
뒤, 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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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하지 마.
아나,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 아니야.
나이스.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트리퍼, 트리퍼, 트리퍼,
상대
야, 뒤에 뒤에 뒤에
트리퍼.
자리야 나왔어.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자리야 같이 못 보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힐 밴에다. 아, 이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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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라인, 라인 개피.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세이프.
나이스, 다 컷, 다 컷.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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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보고시.
나이스, 컷, 컷, 컷.
나이스.
나이스.
왼쪽 없어요.
정면, 정면.
자리야 저항 빠졌고.
빵.
그냥
나이스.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라인, 라인.
자리야, 자리야, 전면.
자리야.
아이고. 리, 맥크리, 맥크리.
석양 석양 석양.
아, 먹었는데 뭐야.
맥크리,
컷.
나이스.
나이스.
할 수 있지? 음.
어, 나이스.
네.
한 칸도 안 먹었다.
커뮤니케이션.
아, 한 칸, 아, 요즘에 오, 오류
커뮤니케이션. 한글 and
한글.
한글이 안 돼.
한국어, 한국어 안 됨.
에러.
아.
한국어 안 됨.
뭐 저거
요새 한글 안 되는
잘 치는.
어떻게 하냐?
사람 왜 이렇게 많?
근데 저거 잘하는데? <laughs> 인정.
뭐 나왔지, 보인다 벌써. 이거 우리 오른쪽으로 해가지고 쫙 들어가야 돼, 그냥 한 번에.
오.
야, 오리사 부조화.
에, 겐지, 겐지! 아, 토르비욘 저거 포탑 좀.
부셨어, 부셨어.
토로, 토로, 토로. 우리 윈스턴 힘들고, 우리.
아.
야, 우리 뛰면 말해.
간다.
오케이.
집어졌다, 집어졌다.
하나 둘 셋.
고.
나 죽였다.
포탑 파괴해볼게. 포탑 파괴, 포탑 파괴.
아 하나 하나 돌았다 하나 돌았다.
어, 겐지 좀, 아, 제발.
저 너무 딸피였어. 우리 궁 한 번에, 궁 뭐 한 번에 가자.
이거 이엠피로 밀고 가요.
이엠피 돌지. 가자.
가자.
나이스, 나이스. 가자. 나이스, 개피. 디바 잡아.
에, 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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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로.
디바 못 받았어. 디바 못 받았어.
야 하나 하나 필 하나 필 나 있는데 인스타인데 하나 필.
디바 개피. 아나, 아나 개피. 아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위도 저거 미친.
둘, 셋.
야타 컷.
나이스, 야타 없다, 야타 없다, 가자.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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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위도, 위도, 위도.
야, 저거, 위도우 좀 왼쪽에, 위도우 좀 어떻게 해봐.
아, 자. 나 계속 피가 없어서 죽어.
나 안 보여. 정말 안 보여.
위도 컷, 위도 컷.
아, 이거, 이거.
톨변
디바, 디바 펑,
포탑, 포탑, 포탑.
해킹, 톨변 해킹.
디바 펑. 뭐야.
위로 떨어지네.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개피, 오리사 개피.
살려줘.
할만하다.
하나, 하나 필, 하나 필.
아나컷, 아나컷.
안 되나? 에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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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가능, 가능, 가능.
디바 터뜨려봐요, 디바, 디바 펑. 컷, 컷.
왼쪽으로 갈까, 오른쪽 갈까, 왼쪽 갈까, 오른쪽 갈까.
의심하지 마요.
딱 말해.
왼쪽.
왼쪽, 왼쪽 확인, 왼쪽 확인, 왼쪽.
왼쪽 확인. 가자, 가자, 가자.
나 철 쳤다.
우리 야타, 우리 야타.
야타 개피, 야타 개피.
나 철 쳤어.
트랙 에피, 트랙 에피, 트랙 에피. 와.
아, 그래, 못, 못 잡는다.
자, 가자.
오리사 컷, 오리사 컷, 오리사 컷.
트라,
어, 우리 야타.
스트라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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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라이킹.
씨, 공 쳐봐.
트랙 컷. 트랙 에피.
저 일 벤, 일 벤, 일 벤, 일 벤.
거점 이엠피, 이엠피에다 잡,
끝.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했어요.
나이스.
좋아, 좋아.
끝냈다, 형들. 수고리.
깔끔.
좋아요.
아, 좀 이따 먹지.
어우씨.
나 파티 각이었는데.
응, 아니야?
아까, 아까, 아, 파티 각이었는데.
아, 나가.